안녕하세요. 오늘 주제, 왜 일본에는 중고샵이나 전당포가 많을까? 우리나라에선 강원랜드가 아니면 보기 힘든 전당포 혹은 중고품 매입샵이 일본에는 참 많아요. 먼저 중고품에 대한 수요의 대두가 왜 일어났는지부터 이야기해야 할 것 같네요. 다들 아시다시피 일본은 장기간 경기 침체로 오랜 기간 임금이 오르지 않았지요. 그러면서 굳이 새 것을 사기보다는 실속 있게 저렴한 가격에 원하는 성능이나 브랜드를 손에 넣을 수 있는 중고품을 찾는 사람이 많아졌어요. 원래 새 것만 쓰던 한국 사람들도 일본에 와서 살다 보면 중고품 퀄리티에 놀라서 중고품 사는 것에 중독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또한 70년대부터 90년대까지 일본의 물건들이 워낙 퀄리티가 높았다 보니 그것들에게 향수를 느껴 일부러 옛날 컨텐츠를 소비하는 사람들도 있지요. 또한 재해가 잦다 보니 쓸 수 있는 중고품이 많이 나오는 것도 이유이기는 합니다. 여기까지는 구글에 치면 누구나 알 수 있는 내용들이죠. 여기서부터는 제가 분석한 이유입니다. 첫 번째, 애초에 중고로 되팔이 하는 것을 판매자 혹은 기업들이 종용하고 있다. 즉슨 그 물건을 쓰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기업의 홍보가 된다 라는 것이 요점입니다. 거꾸로 말하면 일본의 거대 중고시장이 존재하기 때문에 기업들이 그것을 신경 쓰지 않고는 제품 기획을 할 수 없다는 말도 되겠네요. 일본의 광고를 많이 보셨다면 잘 아시겠지만 반드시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사람이 등장합니다. 저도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사람이 등장하지 않은 광고는 값싼 광고이고 그만큼 신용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비슷한 이야기로 일본의 유명한 식당들은 일부러 줄을 세웁니다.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이 저기는 유명한 곳인가 보다 하고 다음에 다시 찾아오는 계기를 만드는 것이죠. 물론 일본의 식당들 환경을 생각하면 operation 효율을 올리는 게 더 어려운 일이니까 자연히 그렇게 되는 것이 더 맞는 표현이겠지만요. 일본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모습 중 하나가 중고 물건에 프리미엄이 붙는 일인데요. 물건의 가치가 오른다는 것은 그것을 인정하는 세계가 있다는 이야기겠죠. 즉, 물건만을 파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 함께 문화를 판매합니다. 녹차를 파는 것이 아니라 녹차를 만드는 도구, 찻잔, 차를 마시는 방에 어울리는 인테리어 이런 걸 같이 팔지요.
프라모델만 파는 게 아니라 그것을 전시할 수 있는 전시장, 니퍼, 도색 도구, 사진을 찍기 위한 스튜디오까지 팝니다. 카드게임만 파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카드 껍질, 매트, 전용 케이스 이런 것도 팔고요. 우리 아저씨분들 어릴 적에 미니카 한 번씩 다 해봤죠. 미니카도 미니카만 파나요? 아니죠. 롤러 팔고 타이어 팔고 모터 팔고 그 경기 트랙도 팔고 또 튜닝을 위한 부품을 넣고 다니는 상자도 있었지요. 구해야 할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면 사람에게 중고로 사게 되는 일이 반드시 발생합니다. 한번 취미의 세계관을 그렇게 깊고 넓게 만들어두면 그곳에 사람들이 모이고 다시 나가기 어려운 깊은 매력을 느낍니다. 그렇게 사람이 많아지면 당연히 중고거래도 활성화되고 망하기 어려운 산업이 되는 셈입니다. 이는 비단 일본에서만 하고 있는 행위는 아닙니다. 유명한 브랜드들은 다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미국에 진출해 있는 고품질 이탈리아 레스토랑 이털리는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는 재료는 바로 옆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것을 모토로 슈퍼마켓과 레스토랑을 합친 그로서런트의 아주 성공적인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유치하게 보이는 로보트나 카드게임에서도 이런 고도의 전략이 들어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새벽 경제. 전당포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캬바쿠라, 일본의 룸사롱 같은 곳이죠. 캬바쿠라나 호스트바가 있습니다. 전당포와 유흥주점, 그리고 고객이 밤에 중고산업의 규모를 키웁니다. 여러분이 관광할 때 꼭 들르시는 디모 가게에 가보시면 왜 이런 것도 팔지 싶을 정도로 디자인이 좀 오래되거나 촌스러운 이상한 명품들을 팔고는 하지요. 놀랍게도 전체 매출의 10% 이상이 새벽에 발생할 정도로 그 디모 가게는 새벽에 장사가 잘 됩니다. 바로 언니들이나 호스트와 함께 방문해서 선물을 사주는 고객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럼 그 언니들이나 호스트는 전당포에 가서 그것을 다시 현금화합니다. 그러면 고객들이 직접 전당포로 와서 자기가 좋아하는 선수에게 줄 선물을 고르거나 디모 가게 직원이 직접 전당포에서 물건을 들여다 놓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전당포보다는 잡화점이 발걸음을 옮기기 훨씬 쉬우니까요. 그렇게 전당포는 가만히 앉아서 입지만으로 마치 도박장 옆의 환전소 역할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세 번째, 무생물에게도 지나친 감정을 쏟는 일본. 일본에는 800만 개의 신이 있다는 말이 있죠. 일본에 그렇게 수없이 많은 신사들이 있는 이유도 그만큼 모시는 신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모시는 신이 많다는 이야기는 우리나라 사람이 봤을 때 별 시덥지 않은 것에도 인격을 부여하고 그것에 감정을 쏟는 것입니다. 물과 공기는 물론이고 물건에도 마찬가지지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사람마다 캐릭터를 붙여서 노는 것처럼 쓸모없는 물건을 버릴 때 마치 자신도 사회에서 쓸모없어질 것 같아 쉬이 버리지 못하는 심리, 이게 우리나라에도 요즘에 꽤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물건을 아껴 쓴다는 것은 좋은 일이지요. 하지만 더 중요한 일들을 잃어버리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나라 사람들도 되새겨봐야 할 일입니다. 감사합니다.